어둠이 내린 대통령 관저, 두 남자의 담판. 고요한 집무실. 조명이 은은하게 내려앉은 긴 테이블 너머 대통령 이철용은 조용히 차를 홀짝이며 앉아 있었다. 그리고 그 맞은편 서동주. 그는 여유롭게 다리를 꼬고 앉아 있었다. 방금까지 죽을 고비를 넘긴 사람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표정에는 여유가 가득했다. 이철용은 가만히 동주를 바라보았다. 자네 겁이 없군. 대통령의 목소리는 낮고 묵직했다. 동주는 미소를 지으며 테이블 위에 손을 올렸다. 겁이 없을 이유가 있죠. 제가 지금 어떤 패를 쥐고 있는지 아신다면. 이철용은 찻잔을 내려놓았다. 흥미롭군. 그럼 한번 드러나 보지. 자네가 날 찾아온 이유가 뭔가? 그 순간 동주는 품에서 작은 USB 하나를 꺼내 천천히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아십니까, 대통령님? 이철용은 흥미롭다는 듯 손가락을 까닥이며 웃었다. 글쎄, 내가 직접 열어봐야 아는 거 아닌가? 동주는 고개를 저었다. 굳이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는 염장선이 기업들을 쥐락펴락하며 비자금을 조성한 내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이 어떻게 흘러 들어갔는지도요. 이철용의 눈썹이 미세하게 꿈틀거렸다. 그래서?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거지? 동주는 피식 웃으며 몸을 앞으로 기울였다. 대통령님께 직접 들어가신 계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위스 계좌 2조 원. 그 순간 대통령의 손이 멈췄다. 그는 동주를 날카롭게 쏘아보았다. 재밌군. 자네 협박이라도 하겠다는 건가? 동주는 태연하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협박이라뇨. 전 그냥 새로운 거래를 제안하는 겁니다. 거래? 동주는 등을 기대며 다시 자세를 편안히 했다. 대통령님께서 이 판을 뒤엎고 싶다면 염장선을 버리시면 됩니다. 대통령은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의 눈빛이 어둡게 가라앉았다. 그 말은 자네가 염장선을 대신할 카드가 되겠다는 뜻인가? 동주는 그제야 제대로 된 미소를 지었다. 대상그룹은 곧 저의 것이 될 겁니다. 차강천 회장은 이제 끝났고 허일도도 곧 무너집니다. 이제 남은 건 대통령님이 누구의 손을 잡을지 선택하는 것뿐이죠. 이철용은 찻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다. 그리고 천천히 내려놓으며 말했다. 재밌군. 염장선은 내게 충성을 맹세했지. 하지만 충성은 언제든 바뀔 수 있는 법. 그는 손끝으로 테이블을 톡톡 두드렸다. 좋아. 나도 새로운 판이 보고 싶군. 대통령은 USB를 집어들었다.
이걸 가져가면 자네의 의도를 받아들이겠다는 뜻이겠지? 동주는 여유롭게 고개를 끄덕였다. 이철용은 짧게 웃으며 USB를 품 안에 넣었다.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며 마지막으로 덧붙였다. 서동주, 자넨 생각보다 더 위험한 놈이군. 동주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며 피식 웃었다. 대통령님이 절 위험한 놈이라고 부르는 순간 이미 저한테 넘어오신 겁니다. 그 순간 두 남자의 눈빛이 교차했다. 그리고 그들의 손이 맞잡혔다. 여은남의 비밀 그리고 반격. 몇 달 전 그날 밤 마지막 선택. 결혼식 전날 여은남은 서동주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피임하지 말고 그냥 하자. 동주는 순간 멈칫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다. 그녀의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녀의 선택, 그녀의 계획. 모든 것이 그 순간 시작되었다는 것을. 그렇게 여은남은 사랑이 아닌 정략 결혼을 선택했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입덧을 하고 있었다. 며느리 요즘 속이 안 좋은 것 같구나. 시어머니 성보연은 여은남을 걱정스럽게 바라보았다. 은남은 멋쩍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그냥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성보연은 쉽게 넘어가지 않았다. 한의원에 가서 진맥을 받아보자. 괜히 탈이라도 나면 어쩌려고 그러니? 은남은 당황했지만 겉으로는 순순히 따르는 척했다. 하지만 그녀는 이미 한의사와 말을 맞춰놓았다. 그날 밤 은남은 미리 한의사에게 전화를 걸었다. 안녕하세요. 염장선 댁 조카 며느리 여은남입니다. 제가 임신 초기인데 우리 집이 워낙 손이 귀한 집이라 혹시라도 유산이라도 하게 되면 어르신들이 상심하실 것 같아 당분간 비밀로 하고 싶어요. 그러니 내일 진맥을 볼 때는 단순한 소화불량이라고 해주세요. 한의사는 처음엔 난색을 보였다. 그런 건 함부로 거짓말할 수 없는데요. 하지만 은남은 여유롭게 미소 지으며 한마디 덧붙였다. 만약 자연 임신이 아니라 선생님께서 조제해주신 한약 덕분이라고 하면 어르신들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제야 한의사는 고민 끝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다음 날 진맥을 본 한의사는 이렇게 말했다. 임신이 아닙니다. 그냥 소화가 잘 안 된 것 같군요. 성보연은 고개를 갸웃했지만 은남은 속으로 미소를 지었다. 완벽해. 그 시각 염장선은 조용히 서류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이혼하겠다고? 그의 얼굴에 서서히 비릿한 미소가 번졌다. 그래, 협박을 할 거면 끝까지 해보시지. 그는 조용히 허일도를 불렀다. 은남이를 밖으로 불러내. 이번엔 확실하게 정리해야겠어. 허일도는 고개를 끄덕이며 휴대폰을 꺼냈다. 은남씨, 회장님께서 잠시 만나자고 하십니다.
늦은 밤 여은남은 조심스럽게 약속 장소로 향했다. 그러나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것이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는 것을. 도착한 순간 멀리서 검은 그림자들이 그녀를 감싸듯 움직였다. 역시나. 그녀는 속으로 비웃었다. 그리고 그 순간, 이 영상 내가 보면 깜짝 놀랄 거야. 그녀는 휴대폰으로 염희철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그 안에는 염장선이 자신을 제거하려 했던 증거가 담겨 있었다. 게임 끝이야, 염장선. 몇 시간 후 염희철은 분노로 가득 찬 얼굴로 염장선을 찾아왔다. 큰아버지, 정말 실망입니다. 제가 은남이를 얼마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이런 짓을 하실 수가 있어요. 테이블을 팍 내리치며 외쳤다. 덕분에 저는 이혼당하게 됐습니다. 이제 다시는 큰아버지 볼 일 없을 거예요. 그리고 여은남은 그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이제 난 자유야. 그녀는 안전한 곳으로 피신했고 이제 그녀가 기다릴 사람은 단 한 명, 서동주. 한편 늦은 밤 차강천 회장의 저택 앞 어둠 속에서 한 남자가 조용히 서 있었다. 지선우. 그는 깊은 숨을 내쉬며 초인종을 눌렀다. 띵동. 잠시 후 문이 열리며 차강천 회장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지선우를 가만히 바라보았다. 눈빛에는 무언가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었다. 내가 여기까지 왔구나. 지선우는 침을 삼키며 고개를 끄덕였다. 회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차강천은 아무 말 없이 천천히 지선우의 오토바이를 가리켰다. 이제 됐다. 오토바이에 타라. 네? 가야 할 곳이 있다. 지선우는 순간 당황했지만 차강천의 눈빛을 보고 더 이상 묻지 않았다. 그는 오토바이에 올라탔고 곧이어 차강천이 뒷좌석에 올랐다. 그리고 오토바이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차강천이 직접 오토바이를 타고 어딘가로 향하는 것은 절대 흔한 일이 아니었다. 그렇다면 이 여정의 끝에서 그는 마침내 지선우에게 진실을 말할 것인가? 회장님. 운전하던 지선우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어디로 가는 겁니까? 차강천은 고개를 들고 밤하늘을 바라보았다. 가보면 알겠지. 그 말 한마디뿐이었다. 한참을 달린 후 지선우는 다시 입을 열었다. 혹시 제게 하실 말씀이 있는 겁니까? 차강천은 오토바이 뒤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그러나 깊었다. 선우야. 네? 넌 이제부터 무엇이든 가질 수 있는 사람이야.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지선우는 아직 이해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 말이 가진 무게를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다. 언제쯤 그는 진실을 말할 것인가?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